오늘의 이야기, 오늘의 이야기는 새 박사님, 새에 대해서 아주 교수님 있죠. 예전, 옛날에 저 케이비에스에서는 자연은 살아있다 뭐 이러면서 퀴즈 풀이 하면서 이렇게 동물의 습성, 울음소리 이런 거 가지고 퀴즈, 오엑스 퀴즈 이런 거 많이 했잖아요. 그 많이 나왔던 윤무부 교수님, 윤무부 교수님이 자신이 좋아하는 음식 먹고 그리 살다가 중풍을 맞았다, 이 말씀을 드립니다. 사람이 늙으면 건강이 제일 걱정이 되죠. 염려스러운데 늙으면 걸리기 가장 싫은 질병 치매, 그 다음 두 번째는 중풍. 이거 뭐 두 가지 걸리면 뭐 삶의 질은 최악이죠. 이거 뭐 왜 사는지도 모르겠고 아무튼 간에 삶의 질이 최악이 된다. 윤무부 교, 교수님이 중풍을 맞았습니다. 왜 중풍을 맞았느냐? 이 교수님은 항상 김치찌개 이렇게 보면 돼지기름 있잖아요. 돼지기름을 이렇게 두 숟가락 세 숟가락 넣어가지고 쫙 풀어가지고 후루루 짭짭 이렇게 드신다. 평소 생활 음식, 음식 식, 식습관이 돼지기름, 기름기를 좋아했다. 그래가지고 산에 올라갈 때도 돼지기름 챙겨가요. 대-, 겨울에, 겨울에 이제 산에 올라가면 배고픈 새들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돼지기름을 손바닥에 딱 얹어놔요. 이러면 배고픈 새들이 막 와가지고 돼지기름을 막 쫄쫄 빨아먹어요. 왜 먹냐? 돼지기름은 열량이 많다, 지방이 많다. 그래가지고 겨울나기 위해서는 지방이 풍부한 걸 먹어야 되죠. 그래가지고 윤무부 교수님이 손, 손바닥에다가 딱 돼지기름을 딱 펼쳐놓으면 안 오던 새들도 배고픈 새들이 몰려온다. 그래가지고 후루짭짭 새들이, 배고픈 새들이 먹고 겨울을 난다. 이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리고 이 교수님이 집에서 식습관이 어떠냐, 김치, 김치찌개 끓이면 항상 두 숟갈, 세 숟갈 돼지기름 넣어가지고 걸쭉하게 드신다. 그래가지고 중풍을 맞았습니다. 다들 음식 가려가면서 달고 쓰고 맵고 달달한 거 먹고 일찍 죽을 것인가, 아니면 쓴 것, 날 것 이런 것, 생식 이런 것을 하면서 장수를 할 것인가 선택을 해야 됩니다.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? 이상입니다. 들어가십시오.